업. 방순 <laughs> <laughs> 유전자 엄마들 맞니? 이 방걸 보소. 이 고양이 사료도 먹으면 달라면서 사람 걸을 담낼라고. 그래 됐어, 간들이에. 안 돼, 빵걸. 어, 빵걸 무서워. 빵순이, 빵순이 유전자가. 야, 방순이 유전자. 에헤이. 엄마 닮았네, 이거. 방순이 유전자. 왜 빵을 좋아하는 거야? 너네들 다 엄마들 맞니? 왜왜 왜 고양이가 빵을 좋아하냐고? 빵순이들 만나왔구만.